안녕하세요. 화성일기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유월 첫째 주 텃밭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텃밭의 첫 번째 작물은 바로 샤인머스캣입니다. 샤인머스캣을 이제 식목한 지 일 년 차 됐는데, 네, 아직도 이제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년 차나 삼 년 차 정도 되면 그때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저희가 이제 죽은 줄 알았던 이 샤인머스캣이 네, 열심히 네, 생육하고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네, 여기에는 포도나무 지지대, 원형 지지대를 지금 준비 중이고 있는데, 네, 준비 중이고 있는 샤인머스캣 네, 두 그루입니다. 네, 쿠바식 텃밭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작물은 바로 꽃상추입니다. 네, 저희가 매주 꽃상추를 뜯어 먹고 있어요. 네, 그래서 주말 텃밭에 올 때마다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네, 그리고 이거 청상추도 네, 보입니다. 저희가 직접 씨앗을 파종하고 네, 심은 네, 작물입니다. 네, 지난주에 작은 모종을 심었는데 네, 아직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꽃상추 너무 예쁘죠? 네, 다음 쿠바식 텃밭에 있는 것은 바로 쑥갓입니다. 네, 쑥갓은 네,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네, 저희는 쑥갓을 이렇게 키우고 네, 먹고 있습니다. 네, 된장이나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네, 대파이고요. 네, 지난주에 저희가 대파를 네, 잘라서 네, 심었는데 이렇게 이 주 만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네, 대파가 금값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대파를 네, 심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대파가 잘 자라고 있죠? 네, 다음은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에 꽃이 피었고 네, 열매가 맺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심었던 방울토마토 네, 모종이 네, 많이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잎이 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잎이 네 개 난 것 같네요.
네, 지난주에 하나 심었던 것 중에 죽은 것도 있습니다. 다음은 바질입니다. 네, 바질은 저희가 피자나 아니면 파스타에 먹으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죽은 것도 있네요. 다음은 케일이고요. 네, 적겨자도 있습니다. 네, 적겨자 많이 잎이 컸죠? 네, 손바닥만큼 큰 것 같습니다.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겨자 네, 많이 컸고요. 한번 더 한번 따볼까요? 다음은 케일입니다. 네, 케일은 네, 달팽이가 많이 먹어서 네, 조금 네, 구멍 뚫린 게 많이 있지만 네, 케일은 맛있습니다. 그리고 방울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가 저희가 주력 텃밭의 작물인데 네, 저희가 어, 방울토마토 벌써 열매가 맺힌 것 같습니다. 네, 열매가 맺혀서 네, 조그맣게 나중에 다음 주나 그 다음 주 정도 되면 방울토마토 잘 익은 방울토마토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도 많이 피었습니다. 방울토마토 열매가 군데군데 많이 맺힌 것 같습니다. 네, 저기도 있고요. 네, 여기도 방울토마토 열매가 맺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대추토마토입니다. 방울토마토와 다르게 대추토마토는 대추처럼 생겼다고 해서 대추토마토인데 조금 저희가 늦게 심어서 이제 꽃이 맺히고 열매가 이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애호박입니다. 아직 저희가 어, 유인대를 설치하지 않아서 그물망을 설치하지 않아서 지금 약간 옆으로 네, 퍼져 있지만 조만간 유인대를 설치해서 좀 맛있는 애호박이 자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잎이 너무 많이 컸네요. 네, 여기는 흑토마토입니다. 네, 방울토마토보다 키는 좀 작지만 네, 열심히 자라고 있네요. 흑토마토.
네, 저기 멀리 미나리도 보입니다. 방울토마토 많이 자라있고요. 네, 여기 조금 말라 죽은 거 있지만 지난주에 좀 말라서 약간 걱정은 되었지만 방울토마토가 많이 잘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조금 꺾여 있어서 조금 불안했는데 열매가 잘 맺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추 흰나비입니다. 어, 너무 알이 나와서 너무 싫어서 이렇게 쫓아낸다고 합니다. 쫓아내야 한다고 합니다. 네, 군데군데 방울토마토 열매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네, 미나리입니다. 네, 저희가 미나리 깡을 만들어서 미나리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네, 어느덧 옆으로 많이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오이입니다. 네, 오이는 네, 저희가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벌써 꽃이 많이 맺혔고요. 네, 꽃이 맺혔고 오이가 조금씩 달리기 시작하네요. 네, 오이가 좀 잎이 병충해가 있는지 조금 병들어 있는데 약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이가 조금씩 네, 암술에 닫혀 있는 것을 보이시나요? 네, 오이 꽃도 피고 열매가 맺히는 것 같습니다. 오이가 이렇게 보시면 네, 잎이 조금씩 자라서 이런 유인 그물망을 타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이 수염들이 그물망에 잘 매달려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오이이고요. 네, 꽃이 피고 네, 열매가 조금씩 맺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복수박이라고 불리우는 애플수박입니다. 네, 저희가 심은 지 벌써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복수박은 생각보다 좀 자라는 게 좀 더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꽃도 피고 네, 하네요. 다음 한번 볼까요? 네, 여기는 저희가 오이고추 심었습니다. 오이고추를 네, 심었는데 네, 조금씩 꽃이 피고 네, 열매가 맺히는 것 같습니다. 옆에는 네, 취나물이고요. 울릉도 취나물, 그리고 이거는 일반 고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름에 먹을 옥수수, 네, 옥수수 잘, 자라고 있고요. 옥수수 많이 자랐죠? 네, 지난주에 이 주 전에 심었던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들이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거의 죽은 게 없네요. 고구마 순들이 너무나 잘 자라서 좋은 게 없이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섯 고랑 정도, 작은 다섯 고랑을 했고요. 옆에는 이제 저희가 들깨를 심었습니다. 들깨를 심어서 저희는 들깨를 먹는 것보다 깻잎을 먹으려고 심었고요. 씨를 뿌렸는데 잘 파종이 된 것 같습니다. 옆에는 머위입니다. 네, 머위를 저희가 멀리 부산에서 가져와서 뿌리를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약간 물이 좀 많지만 네, 저희가 경사가 좀 있어서 어제 엊그저께 비가 와서 네, 머위가 벌써 이렇게 많이 잎이 큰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감자, 남은 감자가 있어서 감자를 심었는데 이렇게 또 감자가 잘 자랐네요. 감자 꽃은 따줘야 된다고 합니다. 네, 옆에는 피망입니다. 네, 저희가 피망을 또 심었어요. 피망을 심었는데 피망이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는 가지입니다. 네, 저희가 가지에도 꽃이 맺히고, 네, 네 그루 정도 심었는데 한 가정이 네 그루 정도 심으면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지는 계속 맺히기 때문에 꽃이 많이 핀 것 같습니다. 옆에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잎이 참 크죠? 네, 브로콜리는 한 열매당 하나밖에 달리지 않기 때문에 벌써 손바닥 크기만한 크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브로콜리 너무 맛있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의 텃밭을 거의 다 돌아봤는데요. 유월 첫째 주 텃밭, 네, 보기보다 좋죠? 다음 주에는 저희가 더욱더